의사로서의 법적 자격을 취득하는 의사국가고시에서 일어난 실기시험 문제 유출 사고. 사고의 원인이 민간재단의 한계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진단이 나오면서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의 특수법인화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문정림 의원입니다. 현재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는 의사 국가고시를 비롯해서 각종 보건의료인의 자격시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민간재단인 관계로 문제 유출, 채점 오류 등의 사고가 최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국시원의 특수 법인화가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시험원 설립의 법적 근거 마련으로 국가시험의 공정성과 신뢰성 제고 및 의료서비스 질 향상과 국가보건의료 발전을 꾀하고자 하는 이 법안은 국가시험원을 보건복지부의 지도감독을 받는 특수법인으로 설립해 보건의료인 국가시험 시행관리 및 연구를 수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은 일명 국시원이라고도 합니다. 국시원은 이제 설립이 된 지 이십 년이 됐고요. 어, 처음에 설립된 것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한국의사 아, 국가시험원, 한국의사 국시원으로 출발이 됐습니다. 현재는 이십사 개 직종의 보건의료인의 국가시험을 운영하고 어, 관리하는 어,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생긴 것이 이제 의사 국가시험의 실기시험 문제 유출 사건이라고 알려진 것입니다. 의대생들이 이제 실기시험을 보게 되는데 약 두 달에 걸쳐서 어, 어, 삼천오백 명들이 사십일 개 의과대학생들이 시험을 봅니다. 근데 이제 국시원 실기센터가 두 곳에 불과하니까 두 달에 걸쳐서 보다 보면 먼저 본 학생들이 뒤에 본 학생들에게 정보라든가 이런 거를 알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력도 부족하고요. 또 실기시험을 보는 경우에는 실기센터도 부족하고 또 이제 예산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시원은 일 년에 예산이 백오십오억 원인데요. 어, 백오십오억 원 중에서 응시료 수입이 백사십오억 원이고, 어, 십억 원이 안 되는 구억 육천만 원, 어, 정도만 국고 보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그런 응시료, 어, 수입에 의존을 해서, 어, 국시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아, 빠듯한 예산 때문에 에, 실기라든가 인력이라든가, 아, 이런 것에 대한 투자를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건의료 분야의 발전 및 그에 따른 우수한 전문 인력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요즘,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의료인을 뽑는 국가고시만큼 중요한 시험은 없을 것입니다. 현재 의사, 약사, 간호사, 영양사, 응급구조사 등 총 스물네 개에 달하는 보건의료 계열 직종은 국가고시를 거쳐 법적 자격을 취득한 뒤 해당 업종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센터 부족 등 국가고시에 대한 응시생의 불만은 무척 컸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실기시험센터 건립이라고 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되려면 지역별로 그리고 많은 실기시험센터가 있어서 학생들이 단기간에 많은 학생들이 동시에 시험 보는 시스템이 갖춰야 되지 않을까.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역시 응시생들의 이러한 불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가고시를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행법상 법적 설립 근거가 없는 민간재단이기 때문에 국고 지원이 부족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지금 가장 필요한 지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국가시험원에서 취급하는 자격증을 받는 분들이 결국은 사회에 나가서 보건의료 분야의 전문가로서 국민의료와 건강을 책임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보건의료인 직종이 실기시험 평가를 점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거기에 종사하는 인력의 훈련과 교육이 필요한데 그것이 당장에 이루어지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많은 투자와 시간을 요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는 다른 국가시험관리기관과의 비교에서도 드러났는데요. 변리사, 세무사 등을 관리하는 산업인력공단의 경우 예산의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국고 지원으로 채워지지만 국시원은 단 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난 국정감사에서도 이러한 국시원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당시 보건복지부 장관은 국시원의 실기시험센터 확충의 필요성을 인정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이천십삼 년 예산안에 팔십칠억 원의 예산이 상정됐지만 예결위에서 전액 삭감되면서 실기시험센터 추가 건립은 어려워졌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지는 보건의료인. 우수한 보건의료 인력을 배출하기 위해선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의 체계적인 국가고시 관리와 안정적 재원 확보 방안이 시급합니다.
어, 설립 근거를 명시해서 어, 특수법인화한다는 데 의미가 있고, 어, 그렇게 되면 어, 현재 민간재단의 한계 때문에 예산의 국고지원 법적 근거가 없던 것이 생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시설, 인력에 대한 인프라 구축이 가능하고 또 보건 의료인의 응시료 수입에만 의존하던 어, 불균형적인 예산 구조도 바뀔 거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실기센터가 국시원 내에 사무실을 개조해서 생긴 두 개밖에 없었는데 더 늘어날 수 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기시험을 지금 뭐 한 두 달에 걸침으로 인해서 문제 유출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구조적인 문제도 개선이 될 것 같고요. 또 출제센터의 건립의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정도 되는 보건의료인을 삼 개월에 걸쳐서 오십 명의 인력이 시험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력도 좀 더 확충을 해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보건의료인들이 응시료 좀 부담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제 제가 의사 출신 또 보건의료인이다 보니까 아, 보건의료인을 위한 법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아, 보건의료인은 결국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다루는 직종이거든요. 그래서 시험도 굉장히 엄정하게 관리 운영이 돼야 되고요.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다루는 이십사 개 직종의 십구만 혹은 이십만에 달하는 매년 배출되는 보건의료인들의 질적인 관리를 잘 할 수가 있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어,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다루는 어, 보건의료인이 예, 우수하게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격려를 어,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법안. 법안이 통과되면 국시원이 보건복지부의 지도감독을 받는 특수법인으로 설립 근거가 명확해지고 보건의료인 국가시험관리 및 보건의료인에 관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